안녕하세요. 디알피부과 방숙현 원장입니다. 엉덩이 밑에 까맣고 얼룩덜룩하게 색소 침착이 생겨서 고민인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엉깜주사는 아기 엉덩이처럼 뽀얗고 매끈한 엉덩이를 되찾아주는 시술입니다. 여름에 노출 있는 옷을 입을 때마다 거뭇거뭇한 엉덩이가 신경 쓰이고 거울 볼 때도 자꾸만 눈에 걸려서 자신감을 잃는 분들을 위해 엉깜주사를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속옷에 의한 마찰로 생길 수 있습니다. 체형에 맞지 않거나 나일론 소재 등 피부에 자극이 되는 원단의 속옷을 입으면 피부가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임신, 출산이나 생리불순, 스트레스 등의 원인으로 호르몬 균형이 흐트러지면서 색소 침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엉덩이 염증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엉덩이에 염증이 발생하면 피부 보호를 위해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어서 색소 침착이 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엉덩이 각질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엉덩이는 마찰이 특히 많은 부위인데요. 건조함과 마찰에 의해 자극받은 피부는 각질을 더 많이 생성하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엉깜주사는 단일 시술은 아니고요. 여러 시술을 결합해서 종합적으로 엉덩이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총 4가지의 시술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피부의 재생과 성장을 돕는 PDRN 성분의 주사를 시술합니다. 연어의 DNA에서 조직 재생 성분을 가진 물질을 추출한 주사로서 노화, 상처, 자외선 등에 손상된 피부 조직의 재생과 성장을 돕습니다. 두 번째, 색소 침착 개선에 가장 효과적인 헐리우드 스펙트라 토닝을 진행합니다. 시술 부위와 색소 침착 정도에 따라서 레이저를 섬세하게 맞춤 시술해서 엉덩이 곳곳의 거뭇함을 효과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침습적 시술인 쿨리프팅을 진행합니다. 이 쿨리프팅은 CO2의 높은 침투력을 이용해서 히아루론산과 기타 유효 성분을 주입하는 시술로서 피부 보습, 미백, 잔주름 및 피부결 개선, 리프팅 효과를 주는 시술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부를 맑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알라딘 필링을 진행합니다. 알라딘 필링은 천연 성분을 이용해서 각질 세포를 제거하는 박피술로서 피부를 맑고 탄력 있게 해주는 동시에 피부 재생 효과로 젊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엉덩이에 얼룩덜룩 색소 침착이 있는 분, 엉덩이 밑부분이 어두워서 고민인 분들에게 추천하는데요. 시술 후에 빠른 일상 복귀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엉깜주사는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시술로서 회복기간이 짧기 때문입니다. 또 단순한 상품 구매식 시술은 아니고 내 상태에 알맞은 맞춤 시술로서 확실한 효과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디알피부과에서 진행하는 엉깜주사 프로그램은 결과론적인 시술이 아닌 엉덩이 색소 침착의 원인을 찾고 이 원인부터 해결해서 오랫동안 하얗고 매끈한 엉덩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합리적인 비용으로 꾸준히 몸매를 예쁘게 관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우선 얼룩덜룩한 엉덩이 피부가 균일한 톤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피부가 조명을 받은 듯이 맑고 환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히 관리한다면 태어날 때 갖고 있던 본래의 피부톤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타고난 피부톤보다 밝아지는 것은 어렵겠지만 내가 가진 피부 중 가장 밝은 톤의 피부톤으로 만들어드리는 건데요. 배, 가슴 등 평소 옷으로 가려져 있는 부위의 피부톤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타이트한 의상을 피해 주시고 천연 소재의 옷을 착용하셔야 합니다. 이 타이트하고 거친 소재의 옷은 엉덩이에 반복된 마찰을 주어서 색소 침착의 주범이 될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는 딱딱한 의자를 피하고 푹신한 방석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엉덩이가 딱딱한 의자에 계속적으로 눌리게 되면 자극을 받아서 색소 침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각질 제거 및 충분한 보습을 꾸준히 해주셔야 하며 염증의 원인이 되는 피부에 자극을 주는 성분의 제품이 있다면 사용을 즉시 중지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엉깜 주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엉덩이 색소 침착은 한 번에 개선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 낭비, 돈 낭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제대로 된 병원을 찾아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1대1 개인별 피부 맞춤 케어를 하며 전문적인 의사 소견을 통해 시술을 진행하는 병원에 내원해서 뽀얗고 매끈한 엉덩이를 되찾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디알피부과 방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